스타트업에서 출판을 도와주고 있고 관련해서 마케팅이나 뭐 표지 디자인, 홍보 이런 것들을 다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사실 이제 출판 스타트업을 온 지는 얼마 안 됐고 실제로는 굉장히 다양한 일들을 많이 하면서 왔던 것 같아요. 아주 오랫동안 군인이었고 이전엔 온라인 청년센터라는 곳에서 한 3년 7개월 정도 일을 하면서 이제 직업 상담사로 뭐 직업을 상담해주고 정책을 안내하고 그런 일을 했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창작에 좀 욕심이 있다 보니까 좀 창작과 관련된 일을 할 수 있을까 해가지고 스타트업에 지금 들어와서 일을 좀 하고 있고요.
음,
사실 많은 고민이 있죠. 또 직장 다니는 창작자들은 직업적이라든가 커리어라든지 자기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데 굉장히 크리에이터 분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스타트업에 이직을 해서 만족하면서 일을 다니고 있습니다. 전 직장이라고 보면은 이제 군인하고 뭐 온라인 청년센터 이렇게 딱 두 개밖에 없을 텐데 우선 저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창작자가 꿈이었어요. 작가나 이런 게 꿈이었는데 하도 어렸을 때부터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는 거예요. 뭐 작가는 굶어 죽기 쉽다, 예술가는 먹고 살기 힘들다. 우선 직업 군인으로 돈을 모았고 이제 직업을 구하려다 보니까 직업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더라고요. 자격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창작을 하겠다는 그런 열망은 있는데 그건 누가 그램을 재가지고 너는 창작 욕구가 많으니까 취업을 시켜줄게 이러지 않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단순하게 생각을 했어요. 직업 상담사 자격증을 따야겠다. 설마 직업을 상담해주는 사람이 자기 직업을 못 가진 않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이었거든요. 그걸 따고 온라인 청년센터라는 곳에서 일기로 상담사를 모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마침 직업 상담사 자격증도 있고 채팅 상담이라고 하니까 업무 부담이 적을 거라는 착각을 했었죠.
음,
<laughs> 들어가 보니까 이제 막 시작하는 일답게 굉장히 복잡하게 굴러갔고 그래도 사람은 어쨌든 적응의 동물이니까 1년, 2년 지나면 다 적응을 해요. 근데 1년, 2년 적응을 하면서 나의 어떤 창작 열망과 안 맞는 지점이 발생을 하게 됐죠. 생활인으로서 돈을 벌기 위해서 계속 다니다가 창작을 또 계속했어요. 뭐 직장을 다니면서도 책을 내거나 관련해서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은 진짜 다 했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그 많은 시간을 직장에 잡혀 있으면 할 수 없는 일들이 분명히 발생을 하고 직업으로서 쌓는 그런 전문성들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출판을 하고 싶으면 출판 업계에 들어가 보면 어느 정도 보이는 게 있고 팔리는 콘텐츠는 뭐가 있는지 느껴지는 게 있고 그럴 것 같아서 이직을 하게 됐죠. 이게 확실히 청년 정책을 주로 안내하는 곳이다 보니까 사실 예술하는 사람들이나 창작 욕구 있는 사람들 현실 감각이 굉장히 떨어져요. 뭐 하다못해 대출을 받는다거나 뭐 저는 갓 전역해서 정규직이 뭔지 비정규직이 뭔지 이런 것도 전혀 모르고 있는 상태였거든요. 근데 정책을 안내하고 뭘 하는 일을 하니까 사회적인 지식이 늘고 돈을 벌고 그런 건 좋은데 별로 그렇게 매력적인 직업이라고 느껴지지 않아서 퇴사를 한 경우였죠.
그럼 혹시 전 직장에서 생각나는 어떤 에피소드 같은 게?
회전문 인사라 그러죠. 기존에 팀장을 했던 사람이 팀장이 되고 센터장을 했던 사람이 센터장이 되고 그렇다 보니까 실무 능력이 제로인 거예요. 물론 그 사람들이 실무 능력을 100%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래도 어떤 동기를 부여해준다거나 비전 정도는 제시를 해줘야 되는데 막상 일기로 들어오는 사람들이랑 업무 능력 차이도 <laughs> 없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뭘 신청해야 되는데 접속이 안 된다 그러면 우리한테 갑자기 몰려가지고 하루에 70건 80건 상담을 해야 되는데 그게 시스템을 저희가 해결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요. 그 책임을 전부 다 저희가 지고 있다는 거. 위에서 계속 압박을 하고 밑에서는 뭐가 별게 없는 게 뻔히 보이는데 계속 pressure를 받고 한 3년쯤 됐을 때 나갈 준비를 해야 되겠다 뭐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었죠. 여기저기 막 면접도 찔러보고 갈 길이 어디 뭐 있지 않을까. 요즘에 뭐 N잡도 많이 한다고 하고 다른 더 스타트업 같은 데서 경험을 쌓아보고 싶다라는 긍정적인 욕구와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좀 벗어나고 싶다라는 그 부정적인 욕구가 콜라보레이션이 돼가지고 퇴사를 하게 된 거죠.
저도 이제 3년 딱 됐을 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내가 앞으로의 미래도 절대 보장받을 수가 없겠구나.
맞아요.
지금 당장 내가 너무 몸과 마음이 괴롭구나 라는 게 너무 느껴져가지고.
네. 그러니까 이 3년이라는 숫자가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고 뭐가 보이는 때잖아요. 그리고 슬슬 바깥도 보이기 시작하고 그런 타이밍이었고 어떤 의견을 냈을 때 이게 전혀 반영되지 않고 왜 충신의 말로는 목이 내쳐지는 경우라고 하잖아요.
음,
뭔가 계속 제시를 해도 그 사람들은 그 시스템이 너무 편하고 나가면 그분들은 회전문이니까 다른 데 어디 팀장으로 가면 되니까 이 프로젝트 자체에 큰 애정도 없는 것 같고, 저는 그래도 직업상담사라는 자격증을 따고 일기로 입사해서 뭔가 강한 의지가 있었거든요.
음,
당장 저만 해도 청년이고 당사자니까 전문성을 쌓아가면서 뭔가를 해보자 라고 하기에는 콜센터 그 아웃소싱이라는 게 우리나라 인식이 많이 좋지가 않거든요.
음,
사실 이런 것뿐만 아니라 더 했을 때 제가 창작자로서의 가능성이 점점 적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불안감.
음, 음,
독일어 표현 중에도 그런 게 있더라고요. 문이 닫혀지는 듯한 불안감. 저는 그 불안감이 창작이나 자아실현과 관련해서 좀 왔던 것 같아요. 그 문이 닫히기 전에 발을 그렇게 살짝 집어넣은 그런 상태라고나 할까요? 오늘만 해도 방금 이제 제가 쓴 소설책이 업로드가 됐는데 뭐 이런 시도 자체가 당장 뭐 저한테 큰 돈을 벌어다 줄 거라고 생각은 하진 않지만, 제가 좋아하는 영화 라라랜드에서도 보면은 여자 주인공이 연극을 하려고 하는데 완전 폭망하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이 배우가 되려고 하는데 나중에는 돌고 돌아서 큰 도움을 줬던 것처럼 가능성에 대해서 좀 투자를 해도 될 만한 시기가 아닌가?
음,
내가 거기서 뭐 3년을 더 근속하면 뭐 나이가 30대 중반이 넘어갈 테고 월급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오르긴 하겠지만 제가 과연 그 삶에 만족할 수 있을까?
음.
가장 만족스러운 점이라면 우선 여기가 스타트업이고 창작자들이 모여있다 보니까 방금처럼 뭐 책을 낸다든지 크리에이티브에 관한 뭐 여러 가지 조언을 얻을 수 있다든지 옆에서 보면 굉장히 질투가 나요.
음,
<laughs> 이게 건강한 질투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일반적인 직장에 있을 때는 만나서 맨날 똑같은 얘기 하거든요.
음,
동기? 그리고 제가 시간을 제가 좀 자율적으로 조정을 할 수 있다는 거. 뭐 9 to 6 이런 게 아니니까 물론 하루 일을 해야 되는 시간이 있긴 하지만 그걸 조금 더 자유롭게 조정을 할 수 있다. 여러 가지 면에서 제가 좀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제가 어딘가에 속해 있지 않고 나 자신으로서 무언가를 하고 있고 해낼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고, 비유를 좀 하자면 차로 운전을 하고 있는데 좀 어설프지만 운전대를 잡고 있다는 그런 감각?
음,
그런 감각을 조금씩 되찾는 것 같아요. 사실 잃어버린 지 꽤 오래됐거든요. 군대에서 5년 있으면서 한번 잃어버리고 <laughs> 3년 7개월 동안 일하면서 휩쓸려봤죠, 이렇게. 그게 되찾은 게 가장 좋은 반면에 어쨌든 창작자도 생활인이잖아요. 제가 아무리 뭐 몽상가라 그래도 발을 땅에 붙이고 있는 이상 제가 벌어먹을 걸 제가 찾아야 되는데 수익이 확 줄어들거든요. 제가 어떤 주도성을 가짐으로써 보상을 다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람이란 게 비교를 하게 되더라고요. 전 직장에 다니던 사람들은 그래도 뭐 근속수당이나 뭐 식대도 붙고 이것저것 해가지고 안정적으로 잘 다니고 있는데 나는 안정적인 생활을 영위하지 못하고 점점 통장에 돈이 줄어들고 <laughs> 아무리 창작을 한다 그래도 실질적으로 일을 하시게 되면 모든 일은 디테일이라는 게 있거든요. 제가 밖에서 봤을 때 보였던 그 화려했던 일이 막상 들어가 보면 그렇지 못한 일을 해야 될 때가 분명히 있어요.
음,
하다못해 유튜브 편집에 관심이 많은 사람도 편집 일이 그렇게 힘들 수가 없거든요. 아마 이것도 편집하시느라고 몇 시간씩 쏟으실 텐데 그런 일들 하다 보면 내가 내 운전대를 잡겠다고 나왔는데 다른 일에 허덕이게 돼 있는 모습을 발견할 때가 있어요. 그럼 전 이중고에 쌓이는 거죠. 우선 안정적인 직장도 포기를 했고 더군다나 내 창작도 못하고 있으면 그게 가장 큰 어떻게 보면 자괴감으로 다가올 때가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꿈, 특히 창작자나 작가 같은 경우는 자아실현에 대한 꿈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게 비단 뭐 경제적인 성공뿐만 아니라 뭐 자아실현에 대한 성공이라든지 현시창이라고 그러죠. 현실은 시궁창이라고, 이게 한번 딱 직면이 되는 순간 굉장한 두려움을 느끼게 돼요. 창작을 한다고는 항상 했는데 입으로 떠든 거에 비해서 아웃풋이 나온 게 거의 없을 때 <laughs> 이때가 진짜 난감하거든요. 둘 다 챙기기는 참 어렵긴 한데 저는 그게 되게 위로가 됐어요. 이 자본주의 사회가 굉장히 냉혹하지만 뭔가를 하려는 사람이 평생을 그 노란 장판 깔려있는 여관방에서 살진 않는다. 뭐 타워팰리스나 뭐 한남더일 이 정도는 아니더라도 살 수는 있다, 어떻게든. 그런 고민을 가진 사람들을 만나게 돼요. 퇴사를 하면 어쨌든. 지금 제가 만나고 있는 크리에이터 분들도 그런 고민들을 다 같이 하고 있고 생계를 유지를 하고 있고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잘 보고 나 혼자 이렇게 나가 떨어져 있다, 나만 좀 별나다, 이런 생각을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음.
그래야만 오래 할 수 있는 일이고.
저는 요즘에 어떤 생각을 하냐면 크리에이터 일들이 일종의 정신적인 농부랑 좀 비슷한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네. 아, 농부.
저는 이제 여기저기 이제 씨앗을 뿌리고 비료를 주고 어쨌든 그러고 있는데 자라고 충분히 무르익으려면 시간이 걸리는데 그 싹이 나오기 전까지 이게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 걸 계속 투입을 해야 되니까 그게 뭔가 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항상 느끼는 거지만 내 옆에 있는 사람은 하루 만에 싹이 나던데 막 이런 <laughs> 그 사람도 우리 옆에서는 바로 여기 싹이 난 것처럼 보이겠지만 몇십 년 전에 심어둔 씨가 그렇게 팍 튀어나오고 본인은 그렇게 포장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음,
사람들이 그런 거에 열광을 하니까. 근데 현실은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있다는 거. 직장인이 약간 농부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음,
거의 20대 전반을 다 노동을 하면서 <laughs> 워킹 푸어로 살았다고 제가 자신을 하는데, 그렇다 보니까 내가 농사를 10년 동안 지었는데 퇴사를 하게 되면 갑자기 농사만 짓던 사람이 사막 한가운데에 떨어지는 그런 막막함을 느끼게 되지 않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사막엔 오아시스도 있고 <laughs> 확실히 생태계가 다르긴 한데 그 안에서도 어떻게든 살아갈 수 있는 거리들이 있다. 머리도 잘 돌아가요. 그러니까 제가 전혀 상상치 못한 방법으로 돈을 벌고 있고 막 그런 경험들을 한두 번 하다 보면 내가 나갈 수 있는 이런 방향이 있겠구나라는 다양한 경로들이 보여요. 다각형처럼 이렇게 딱 되는 거죠. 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사실 예술 쪽이나 작가 이런 데가 꿈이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예술가는 굶어 죽는다라는 그런 가스라이팅 때문에 <laughs> 10년 동안 워킹 푸어의 삶을 살게 되었고, 아, 맞아요.
가스라이팅 책도 내지 않으셨나요?
야, 너 당할 수 있어.
좀 <laughs>
<laughs> 제가 원래 이렇게 생겨먹은 것이라고 판단을 하거든요.
음,
존재 양식인 거죠. 늘 뭔가를 써오고 뭔가를 이렇게 누적하고 이걸로 뭐 인정을 받고 이런 게 저한테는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언제부터 동기를 받아가지고 매일 이렇게 콘텐츠를 생산할 수 있는 힘이 있냐라고 물어보면은 굉장히 대답하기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다 심플하게 생각을 해요.
음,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은 오래 할 수 있고, 오래 할 수 있으면 그만큼 결과물이 많이 나올 거고, 결과물이 많이 나오면 누군가 많이 봐줄 거고, 그럼 그거에 의해서 어떤 수익을 얻던지 인정을 얻던지 그런 과정들이 선순환 되기까지 그걸 딱 한 바퀴까지 돌아보는 게 진짜 중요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자기가 증명이 충분히 안 됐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증명만 한번 마치고 나면 훨씬 더 설명하기 쉽겠죠.
음,
그때는 제가 이렇게 막 구구절절 설명하지 않아도 <laughs> 이 사람들은 아, 얘는 이거 하는 사람 이렇게 받아들여지지 않을까요? 자기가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아는 게 어떻게 보면 창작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직업상담사 따고 심리학에도 되게 관심을 많이 가져가지고 문예창작과 졸업하고 심리학과도 편입을 하게 된 계기가 약간 그런 거거든요.
음, 음,
뭐 MBTI 같은 거에도 관심을 되게 많이 가지고 자기가 누구인지 정확하게 아는 것, 그런 게 어떻게 보면 내가 왜 이 일을 하고 싶어 하고 왜 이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조금 더 쉽게 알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고립돼서 혼자 하는 것보다는 창작물을 만들어서 보여주고 확인을 받고 뭔가 돈을 번다든지 그런 생산적인 과정은 반드시 필요하죠. 사실 이 앞선 내용이 굉장히 몽상가로서 혹은 자아실현가로서 예술가로서 하시는 말이라면 그걸 인정받는 과정은 이제 생활인으로서 직업인으로서 현실적인 부분으로서 내가 이뤄나가야 되는 퀘스트인 거죠. 위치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저희 매슬로우 이론 같은 게 있잖아요. 뭐 먹을 걸 해결을 해야 뭐 그 다음으로 올라가고 뭐 소속 욕구, 인정 욕구, 뭐 마지막에 자아실현 욕구까지 가게 되는데, 사실 창작을 하려는 사람들은 밑에 이게 박살이 나 있어도 자아실현 욕구를 굉장히 희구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음, 음,
근데 그게 현실적으로 상당히 어렵고 그 괴리를 받아들일 수가 없으면 오래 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되게 쉽게 말하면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통해서 인정도 받고 돈도 벌고 싶다 이건데, 그건 진짜 경제활동이나 사회활동을 함에 있어서 가장 높은 클래스의 그런 욕구가 아닐까. 또 게임 같은 걸 해도 너무 쉬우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laughs> 그런 식으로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또 열심히 살아가는 거죠. 책을 내고 지인이 인물 등록을 해줬어요. 그래서 작가로 등록을 해줬었는데, 작가는 정말 오랜 꿈이었고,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온라인 콘텐츠 창작자라고 새로 뭔가를 붙였는데, 예술가든 뭐 창작자든 이 시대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잖아요.
음,
이제는 온라인 콘텐츠를 창작하지 않고서는 작가든 사업가든 성공하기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소설을 열심히 쓴다고 하면은 다만 소설가로서 성공을 할 수도 있겠지만 뭐 소설을 소재로 해가지고 뭐 여러 사람들과 협업을 해서 드라마를 만든다든지 뭐 영화 같은 걸 만들어 볼 수도 있겠죠.
음,
그런 식으로 해서 뭐 작가이자 온라인 콘텐츠 창작자, 넓게는 예술가로서 좀 인정을 받고 싶다.
음.
그게 저의 현재로서 목표이자 꿈이죠. 사실 스타트업에 도전한 이유도 그렇고 현재의 어떤 흐름을 읽지 않고서는 살아가기 힘든 것 같아요. 각 시대마다 메인 매체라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인쇄술이 발달했을 때는 사람들이 오락거리가 없으니까 대량 인쇄로 통해서 발간된 소설을 보면서 뭔가 매체가 발전을 했고, 영사기 같은 게 발전을 하면서는 이제 영화라는 매체가 주요 대중의 주요 매체로 나타난단 말이에요. 뭐 요즘에 유튜브라든지 뭐 틱톡 이런 식으로 점점 발전이 되고 있는데, 다만 제가 소설가의 꿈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소설로만 승부를 봐야 하느냐, 그런 의구심이 드는 거죠. 이제 소설을 쓰면서도 관련해서 현재 트렌드에 맞게 새로 적용할 수 있는 게 과연 뭐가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하고, 그 중에 한 가지가 이제 MBTI와 관련된 콘텐츠 제작 같은 거, 그런 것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소설을 써주시는 능력이 있으니까 과거에 뭐 서울국제도서전 같은 데도 가가지고 이렇게 앉은 자리에서 이 사람의 사연이나 어떤 유형을 듣고 짧은 소설을 써주는 거예요. 이제 소설을 써주면 굉장히 좋아하는 걸 저 몇 번 봤거든요.
인터넷으로 의뢰를 받고 소설을 써주고 수익을 얻으면서 그걸 쌓아서 뭐 책을 엮어서 낸다든지 유튜브 컨텐츠화해서 낸다든지 다양한 경로로 창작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요즘 많이 하고 있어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분 중에 송기령 부사장이라고 빅데이터 관련돼서 굉장히 전문가이신 분이 있는데 결국은 사람의 직업이라는 게 두 가지밖에 있을 수가 없대요.
네, 네네. 아,
종국에는. 하나가 플랫폼을 제공하는 사람들, 예를 들면 넷플릭스나 구글이나 유튜브나 이런 걸 만드는 사람들, 두 번째가 컨텐츠 크리에이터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플랫폼 기반 위에서 자기만의 이야기와 자기만의 생산물을 계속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들, 그 외에는 거의 대부분 대체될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옛날처럼 어떤 회사에 들어가가지고 30년, 40년 있는 거 요즘에는 점점 더 어려워질 것 같고 요즘 뭐 파이어족, N잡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고 당장 퇴사를 해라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마치 그게 개인의 선택과 그런 의지로만 이렇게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지만 이미 그런 안정성을 제공해 줄 수 없는 그런 환경에 도래를 해서 <laughs> 사람은 어쨌든 자기가 선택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인식을 갖거든요.
음, 음, 음.
너는 이렇게 좀 질 낮은 근로시장에 몰려서 억지로 퇴사를 한 게 아니라 진취적인 뭔가를 가지고 나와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거야 라고 뭐 제시를 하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그런 의구심을 갖는 거죠. 여러 관점을 가져보면 굉장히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이게 비단 뭐 콘텐츠나 창작자뿐만 아니라 매체들에서 나오는 건 항상 뭔가 극단화되어 있고 과잉 대표돼가지고 나오고 그런 거에 휩쓸리지 않고 자기의 어떤 시각과 자기가 뭘 하고 싶은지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찾는 거.
무슨 일을 하든 자기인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이 회사에 계속해서 또는 이런 커리어를 계속해서 밟아 나가도 되는 사람인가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을 하지 않으면 그냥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고 그런 말을 하잖아요.
네.
단순히 나는 시간을 보낸 것 뿐이고 <laughs> 아무것도 쌓여놓은 게 없으면 그 자체가 너무 불안하고 무섭더라고요, 저는.
네. 직장인이 느끼는 현타 가운데서도 하나죠. 저는 이 회사에 정말 열심히 했고 이 회사 사람들은 전부 날 좋아하고 뭐 그런 줄 알았는데 한 20년 근속을 하고 몸이 아파서 퇴사를 하고 보니 아무도 나에게 연락을 해주지 않고 그런 과정에서 굉장히 배신감을 느끼고 그런 사람도 많은데 기왕 그럴 거면 혼자 튀어나와가지고 그걸 미리 한번 겪어보는 것도 <laughs> 괜찮은 경험인 것 같아요.
음,
사실 굉장히 안정을 지향하는 사회이고 대기업, 공무원 막 이런 안정성을 가진 쪽으로 뭔가 많이들 시도를 하고 계신데 실패를 몇 번 해보시면 <laughs> 자기가 더 원하는 쪽으로 점점 더 찾아갈 수 있지 않을까?
음.
뭐 당장 퇴사한다고 죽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네, 크리에이터든 뭐 사업가든 콘텐츠 창작자든 하고 싶은 게 한번 있다 그러면 한 번씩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죠. 네. 음. 실패를 해도 이게 잃는 게 별로 없잖아요.
맞아요.
그냥 내가 유튜브 컨텐츠를 올렸는데 제 것처럼 이제 조회수가 안 나와요.
네.
그러면은 그냥 안 나왔구나.
그게 진짜 큰 장점 중에 하나인 거죠. 뭐 보통 사업이라도 하려면 자기 목돈이 들어가는데 밑지는 게 없거든요. 이것도 나의 시간과 노력과 뭐 그런 게 들어가긴 하니까 에너지를 뺏기긴 하는데 크리에이터 같은 경우는 큰 위험성이 없다. 그런 걸 한번 맛을 보시면 진짜 헤어나기가 좀 어려운 매력적인 직업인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사람들이 다 좋게 봐주거든요.
음,
어디 가서 명함을 내밀 필요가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저 심리학과를 졸업을 오래 했지만 관련해서 가스라이팅 책을 냈을 때 명함처럼 이렇게 활용이 되는 경향이 있어요.
음.
이 사람이 이런 책을 썼고 그럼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겠구나 라고 사람들이 지레 생각을 하고, 관련해서 나와 비슷한 사람들과 더 쉽게 연결이 된다든지 관련된 지식을 조금이라도 더 빨리 얻을 수 있게 되는 그런 파이프라인들을 이렇게 구성을 한다든지, 이런 면에 있어서는 창작자가 정말 매력적이죠.